애플과 삼성, 숙명의 라이벌이자 한국에선 빼놓을 수 없는 스몰 토크 주제죠. 아이폰 17이 지난 9월 19일 출시되며 두 브랜드는 또다시 핫토픽에 올랐습니다. 처음 여론은 다소 부정적이었습니다. 기능적으로는 필요한 혁신이 부재한 반면 디자인적으론 불필요한 변화가 생긴 것이 그 이유였죠. 그럼에도 아이폰 17은 사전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KT 공식몰에서는 일부 모델이 예약 시작 직후 품절됐고 SKT와 LG U+ 공식몰에서도 일부 색상과 용량은 빠르게 소진됐습니다. 이처럼 충성 고객이 많은 애플, 실제 충성도 수치는 어떨까요? 2025년 CIRP 브랜드 충성도 자료에 따르면 애플은 89%, 갤럭시는 76% 정도의 충성도를 보였습니다. 갤럭시의 충성도 역시 꾸준히 성장하는 추세지만 여전히 애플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. 애플은 어떻게 이렇게 많은 충성 고객을 모을 수 있었을까요? 핵심은 스토리텔링 중심의 마케팅 전략에 있습니다. 애플은 단순히 제품 기능을 강조하지 않고 이 제품을 사용하면 삶이 어떻게 달라질지를 보여줍니다. 그럼 이번 아이폰 17 시리즈, 기존과 달리 카메라는 정사각형 형태로 배치됐고 센서는 더 돌출됐습니다. 트리플 카메라 시스템으로 가까운 피사체는 광학 줌 3배, 멀리 있는 장면은 디지털 줌 최대 15배까지 확대가 가능합니다. 20대 사용자들에게 물었습니다. 갤럭시와 아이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사실 기능만 보면 삼성이 좀 더 우세하죠. 근데 요즘은 SNS에 올리려고 찍잖아요. 뭐 인스타라던가 조금 감성적인 그런 사진을 선호해서 전 아이폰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아, 갤럭시는 좀 나이 드신 분들, 약간 저희 부모님 세대? 아이폰은 그래도 좀 젊은 감성이 있지 않나.
주변 사람들이 대부분 아이폰을 쓰니까 갤럭시의 퀵 쉐어 같은 기능은 딱히 활용이 어렵고 자연스럽게 에어드랍을 가진 아이폰에 대한 로망이 커지게 된 것 같아요.
삼성페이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서 좋고, 그리고 핸드폰 고장났을 때 서비스 센터가 주위에 많고 이용하기가 되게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이폰 이용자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. 불편함에도 한 번쯤 써보고 싶은 휴대폰, 그것이 바로 아이폰이다. 이처럼 두 브랜드는 각기 다른 장단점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서로가 보완해 나가야 할 과제입니다. 다만 경쟁에 과열된 이 시점에서 휴대폰의 기준으로 사회를 이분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는 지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